MegBrian. 지금 제가 할 것은 더폴이라는 블록체인 기반 설문조사 하는 거 이벤트가 있어서 <clears throat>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더폴이라고 눈치로 또 공유하자. 8만 메타 받자. 이게 지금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고요. 메타라고 8만 개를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. 지금 200만원 상당으로 코인을 준다고 하는데 한 명 초대할 때마다 100 <clears throat> 메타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. 더폴 가입 눈치로또 1시간마다 한 명 <clears throat> 150만원씩 총 72명에게 2비트 airdrop을 해줍니다. 2비트면 1억이죠. 더폴 회원이라면 누구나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해야지 <clears throat> 이거를 코인을 받을 수 있고, 이 이벤트 기간은 3월 2일 오늘 6시 40분부터 2일인가요 오늘? 6시 40분부터 2021년 3월 5일까지 하는 이벤트고요. 3, 2, 3, 4, 5 4일 동안 하는 이벤트고 오후 2시까지 합니다. 1등은 3만 메타 코인 주고요. 2등은 2만 메타 코인, 3등은 15,000 메타 코인, 4등은 10,000 메타 코인, 5등은 5,005 메타 코인이고 한 명 초대할 때마다 100 메타 코인을 기본으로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 유튜브 본문 하단에다가 추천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<clears throat> 이거 아직 안 메타 더폴 이거 안 하신 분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폴 참여하는 방법은 스텝 1, 더폴 가입 눈치 로또 공유 링크 복사를 하신 다음에 커뮤니티나 블로그에 업로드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친구가 공유된 페이지를 통해 앱 다운로드를 해서 네 번째, 다운로드 후 폴 참여 완료하면 모든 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더폴 가입 눈치 로또 이벤트를 공유해야 한다고 합니다. 메타 해당 이벤트 종료 후 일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. 초대를 받는 친구가 공유 링크를 통해 앱을 다운로드하고 휴대폰 인증을 해야지 <clears throat> 100 메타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위에 보면 상단에 보면은 여기서 링크를 복사를 해서 링크를 복사해가지고 탭 트레이드, 저는 텔레그램 여기 방이 있거든요. 제가 쓰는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링크를 공유해서 링크를 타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해서 휴대폰 인증까지 해서 더폴에 가입을 하시면은 100 메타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더 메타코인이 하나에 얼마인지 볼까요?
메타코인은 지금 현재 24원이고요. 시세로 봤을 때 20원에서 24원 왔다 갔다 하고 저가로는 15원, 지금 24원, 12원, 24원, 지금 약 2배 올랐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계산기로 제가 24원 곱하기 100개면은 2,400원이고 <clears throat> 한 명 초대하면 2,400원을 받을 수 있고 1등은 3만이면은 72만원 정도를 버실 수가 있습니다. 친구 초대될 때마다 <clears throat> 2,000원씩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1등 하면은 3만 코인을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명을 초대했다. 100개 주고 또 내가 100명을 초대했다. 그러면 24만원에 <clears throat> 24만원이고 1000명을 초대하시면은 240만원입니다. 1000명 초대하면 1등 하면은 300만원을 버실 수 있겠네요. 아무튼 오늘은 <clears throat> 메타코인 이게 맞는지 확실하게 보겠습니다. 웹사이트 메타디움. Metadium is a total identity solution. We give ownership of your data back to you. Learn more. <clears throat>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맞나? 더폴 검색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. 폴 코인. 아, 이런 게 왜 나와? <clears throat> 더폴 붙여서 써야 되네.
한글로 쳐야 되나? 설문조사? <clears throat> 서베이고요. 이 더폴 이고 아무튼 <clears throat> 거래소에서 <clears throat> 판매하실 수 있는 코인이니까 지금은 판매 어떤 코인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더폴 코인 플러스에 코인을 담을 수 있는 건가요? 하단에다가 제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본사가 판교에 있네요. 전화해서 한번 물어봐야겠다. 이런 게 있으니까 본문 하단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 가입하셔가지고 같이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